안녕하세요. 요즘 뭐 엔잡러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월급 외에 추가 소득을 꿈꾸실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개인 사업자랑 직장인 과연 동시에 할 수 있을까? 제가 오늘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아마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개인 사업을 하면서 다른 회사에 들어가는 거, 이거 진짜 괜찮은 걸까? 하고 말이죠.
궁금하시죠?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네, 가능합니다. 그것도 아주 합법적으로요. 세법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뭘 조심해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일단 간단한 답부터 시작해서 가장 머리 아픈 세금 문제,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데 회사 규칙이랑 사대 보험 문제도 짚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회사가 과연 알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꼭 챙겨야 할 최종 체크리스트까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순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으로는 두 개의 소득을 갖는 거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돈을 버는 건 좋은데 신고를 제대로 안 하면 큰일 나잖아요. 여러분의 세금 달력에 꼭 표시해 두어야 할 날짜 딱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잘 보세요. 세금 신고가 한 번에 안 끝나요. 일단 이월에 회사에서 연말정산 해주죠? 그럼 대부분 아, 세금 끝났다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니에요. 엔잡러는 오월이 진짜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직접 직장 월급이랑 사업소득을 합쳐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따로 하셔야 해요. 만약 이거 놓치면 오, 가산세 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합쳐서 신고해야 되냐고요? 바로 이 누진세율이라는 녀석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면 소득이 계단처럼 올라갈수록 세율도 같이 팍팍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예를 들어 월급만 있을 땐 낮은 세율 구간에 있었는데 사업소득이 합쳐지면서 갑자기 다음 혹은 다다음 계단으로 껑충 뛰어오르는 거예요. 그럼 생각했던 것보다 세금이 훨씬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이거 미리 계산 안 해두면 나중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
자, 세금 문제만 해결하면 다 끝일까요? 천만에요. 어쩌면 국세청보다 더 무서운 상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책상 서랍에 있는 근로계약서죠. 이 차이를 한번 보세요. 세법은 되게 쿨해요. 신고만 잘하고 세금만 잘 내면 오케이, 이런 입장이죠. 근데 회사는 달라요. 회사 입장에선 너 우리 회사 기밀 빼돌려서 비슷한 사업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